오늘은 요한계시록 2장 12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버가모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버가모는 사탄의 왕좌가 있는 곳입니다. 안디바가 순교한 도시이기도 하고 거대한 제우스 제단이 있었습니다. 또한 황제 숭배가 매우 성행했던 도시입니다. 로마 제국에서 최초의 황제였던 아우구스투스의 신전도 있었습니다. 매우 영적으로 혼탁한 곳이었고 많은 우상 숭배가 자행되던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가모 교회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순교자를 기억하시고 버가모 교회를 향해 주님의 마음을 알려주십니다. 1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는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이렇게 써라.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렇게 말씀하신다. 13절입니다. 나는 네가 사는 곳을 알고 있으니 그곳은 사탄의 왕좌가 있는 곳이다. 그러나 너는 내 이름을 굳게 붙잡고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사탄이 거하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도 나에 대한 믿음을 버리지 않았다. 안디바가 순교할 때에도 믿음을 버리지 않았던 버가모 교회, 주님이 그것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가모 교회는 주님의 책망을 받습니다. 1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네게 몇 가지 책망할 것이 있으니 너는 발람의 가르침을 굳게 지키는 사람들을 용납하는구나. 발람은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올무를 놓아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고 음란한 행위를 하게 했다. 내부의 거짓 선지자로 인한 미혹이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외부로는 박해를 받고 순교하는 일들도 있었지만 순교자가 나오는 상황에서도 믿음을 버리지 않았던 버가모 교회는 내부에 들어온 거짓 선지자 때문에 미혹을 받고 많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주님은 버가모 교회를 책망하십니다. 여러분, 언제나 외부의 공격보다는 내부의 문제 때문에 무너집니다. 외부의 박해보다 내부의 문제로 무너지는 것이 교회의 역사에 많이 있었습니다. 차라리 외부의 박해는 확인하기 쉽고 분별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내부의 문제는 찾아내기가 쉽지 않고 해결하기도 어렵습니다.
교회가 바르게 서기 위해서는 외부의 박해에 대항하는 것보다 먼저 내부의 문제를 돌아보아야 함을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교회답게 서는 길입니다. 교회를 괴롭히고 교회를 해치려고 하는 외부의 문제들이 있다고 그 문제들과 투쟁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내부의 문제를 바라보며 거룩과 정결을 위해 스스로 뼈를 깎는 노력을 하며 싸워야 되는 것이 교회로서 바르게 서야 되는 본질인 것이죠. 민수기 25장 1절에서 2절 말씀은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서 우상숭배를 하고 음란한 행위를 하게 한 내용이 나옵니다. 타협과 그로 인한 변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타락이 일어났습니다. 그와 같은 일들이 지금 버가모 교회에 일어난 것입니다. 14절에 네게 몇 가지 책망할 것이 있으니 너는 발람의 가르침을 굳게 지키는 사람들을 용납하는구나 라고 말씀하십니다. 발람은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올무를 놓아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고 음란한 행위를 하게 했다. 바로 이와 같은 가르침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니골라당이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교회 내에 이러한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굳게 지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이와 같은 사람들을 쫓아냈지만 버가모 교회는 쫓아내지 못하고 그들을 계속 교회 안에 내버려 두며 문제를 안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그 내용을 분명히 지적하십니다. 그래서 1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회개하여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당장 네게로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울 것이다. 여러분, 주님은 회개하라고 하십니다. 주님이 지적하시면 회개해야 합니다. 순교자가 나와도 말씀에서 벗어난다면 주님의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순교보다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진리 위에, 복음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거짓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바른 진리 위에 서서 끝까지 말씀을 붙잡는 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순교한 사람이 나온 교회라고 하더라도 주님의 말씀에서 벗어난다면 주님의 엄중한 책망을 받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당장 네게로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울 것이다. 12절에 좌우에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16절에 내 입의 검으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좌우의 날선검은 말씀을 의미합니다. 말씀에서 벗어나 거짓 교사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말씀이신 주님께서 말씀을 들고 회개하라고 요청하십니다. 주님이 당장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회개의 신속성을 뜻합니다. 곧 바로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주님의 엄중한 명령입니다. 17절은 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내가 이기는 사람에게는 감추인 만나를 주고 그에게 흰 돌과 그 돌 위에 쓰인 새 이름을 주리니 받는 사람 외에는 아무도 그것을 알지 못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회개하고 승리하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만나를 주시고 또한 흰 돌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생명의 떡이신 주님께서 새 양식을 주십니다. 흰 돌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무죄 선고를 받은 사람이 흰 돌을 받았습니다. 또한 축제 등의 행사가 열릴 때에 그곳에 참여하는 입장권으로 흰 돌을 사용했습니다. 따라서 주님께서 흰 돌을 주신다는 것은 너희가 회개하고 승리하면 너희는 죄 없는 의인이 되고 또한 나의 천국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새 이름을 주겠다고 하십니다. 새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새 이름을 주신다는 것은 우리의 존재가 변화된다는 의미입니다. 내 이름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으로 새롭게 변화되어 마지막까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에 승리하고 그들이 천국에서 주님과 영원히 천국 잔치를 벌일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 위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미혹하는 세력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주위에 들려오는 소식들은 교회가 어려워지고 또한 이단들이 성행한다는 이야기뿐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내부적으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또한 우리 스스로 하나님 말씀 위에 굳게 서기 위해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과거에 몇 명 순교했고 어떤 일을 했는지도 중요하지만 현재 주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엉뚱한 가르침을 따라가지 않도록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이지요.
말씀을 조금이라도 알면 누구나 분별할 수 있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게 어리석은 가르침에 빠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주님께서는 그들에 대한 책임을 교회에 묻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주님의 말씀 위에 바르게 설 수 있도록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 가운데 굳건히 서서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주님께서 우리를 엄중하게 바라보고 심판하신다는 것을 알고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교역자들이 설교하러 강단에 설 때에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최선을 다하여 목숨 걸고 선포하는 주의 종들과 주의 자녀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